할렐루야. 12월 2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시간도 함께 찬송가 한 장 부르길 원합니다. 찬송가 91장이고요. 통일 찬송가도 91장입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그럼 이 시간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그럼 이 시간 오늘의 본문 말씀을 다 함께 찾아보길 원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시편 56편 5절 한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시편 56편 5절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 시간 제가 대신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아멘. 그럼 오늘 이 시간은요, 본문 시편 56편 5절 말씀을 가지고서 언제나 주님 한 분만 예배하세요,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귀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인간들의 어리석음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불신앙이라는 것입니다. 불신앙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삶의 문제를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비단 오늘 하루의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가 함께 본 말씀, 이 말씀이 선포된 그 당시에도 똑같았습니다. 유다는 위기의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유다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완전하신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해야 했습니다. 곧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예루살렘에서 하나님께 예배해야 했지만 그들은 믿음 없이 그들만의 계산법을 사용하여 그들이 볼 때 가장 강력한 나라 애굽과 그들의 신들을 의지했습니다. 한마디로 위기의 상황 가운데에서 그들은 믿음으로 행동하지 않았고 그들 눈에 보이는 힘에만 의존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시편 기자 다윗은 가드라는 지역에서 블레셋인들에게 잡혔을 때에도 그는 예배하면서 고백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이 구절을 새 번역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만 찬양합니다. 내가 하나님만 의지하니 나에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육체를 가진 사람이 나에게 감히 어찌하겠습니까? 결국 다윗은 그가 처한 환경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예배했다라는 겁니다. 그가 있는 곳이 자유롭지 못한 곳이었고 그의 주변에는 두려움과 걱정과 근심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세상 사람과 세상의 모든 기준이 그를 아무런 위협을 하지 못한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 가운데에서 오직 하나님을 향하여 예배함으로써 그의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이 세상에서 우리는 두려움을 가지지 않고 용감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두려움을 가지지 않고 용감하게 살아가는 그 길은 바로 예배하는 자, 참된 예배자가 되어서 고통의 순간에도 예배하는 그 모습을 우리가 절대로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배자의 모습을 잃지 않는 그 사람이야말로 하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 주님께서 도와주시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이 세상 가운데서 죄를 짓게 만드는 모든 우상들을 다 버리고 세상적인 자랑도 다 내려놓은 뒤 오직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예배하면서 올바른 예배자의 모습을 잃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 스스로 다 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은 영적 교만함입니다. 그리고 이 영적 교만함은 예배하지 않을 때에 그 씨앗이 뿌리를 내리고 자라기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이 새벽에 우리 모두는 올바른 예배자의 모습을 잃어버리지 말고 완전한 도움 되신 우리 주님을 항상 기억하여 주님만을 예배하고 주님만을 찬양하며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주님이 함께 하실 수 있다는 그 고백을 우리의 입술에서 떠나지 아니하도록 늘 선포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예배자의 모습을 잃지 마십시오. 현재 세상 가운데 여러 가지 소리가 들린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의 말씀에 집중하시고 우리의 참된 도움 되신 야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에 조금 더 의심하지 마시고 담대하게 나아가십시 바랍니다. 우리 주님만이 온전한 도움이 되십니다. 그러니 힘과 물질에만 집중하지 마시고 우리 주님 한 분만을 올바로 예배하시고 하나님을 항상 신뢰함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그 모든 시간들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환경 속에서, 우리가 나아가는 그 모든 발걸음마다 우리 주님의 영광을 더욱더 드러낼 수 있는 귀한 축복의 통로가 다 되시기를 오늘 이 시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이 자리, 이 귀한 복된 곳에 우리의 모든 발걸음 인도하여 주시고 더욱이 귀한 말씀 들을 수 있도록 우리의 영적인 길을 열어주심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두가 오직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예배함으로 그 삶 속에서 예배자의 삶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영적으로 항상 깨어있는 우리 주님의 귀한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이 환난과 고통 가운데서도 예배자의 모습을 잃지 않도록 올바로 깨어있을 수 있도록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도와주시옵시고 오직 주님과 동행하는 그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귀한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세상이 힘들고 걱정과 두려움으로 가득 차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모습 우리가 조금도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겸손하게 주님의 뜻을 구하며 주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귀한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곳 호주 땅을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가 알고도 지었던 죄, 모르고도 지었던 죄들을 다 회개하오니 주님의 거룩하신 보혈로 덮어주셔서 우리 조국 대한민국과 이곳 호주 땅이 주님의 뜻 안에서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다시 주님께로 돌아가는 귀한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코비드19로 인하여 힘들고 어려움 가운데 놓여 있지만 거룩하신 주님의 보혈을 통하여 모든 질병은 이 시간 다 깨끗함을 받게 하여 주시고 치유함을 받게 하여 주셔서 주님의 영광만이, 주님의 뜻만이 더욱더 드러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간절한 기도 제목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한 분 한 분 그 마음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오늘도 살아가는 그 삶 속에서 오직 주님만을 더욱더 의지하며 살아가는 귀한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